됐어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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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, 잡아. 아, 오케이. 확인.
<laughs> 실화냐고.
미치겠다.
아니, 이 겁쟁이들아.
리얼하게.
병정 소리. 어디?
구경, 직구경, 직구경 가자.
삽이 없어요.
저 삽 있는데 드릴까요? <laughs>
어, 야, 내가. 야, 그, 내가, 근데 그 가져오면 어떡해. 야, 내가. 아, 비축이가 뺏어왔어, 지금. 비축이가.
탑 잡아줘. 오케이.
안 같기도 하고.
아, 아, 끝. 아, 어.
아, 여기 계단 있어요. 여기 같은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거긴가 보다.
삽 있어요? 아, 오케이.
근데 나 조건이 있어. 벽이 있어야지.
아, 저 빠질게요. 죽었어요? 죽었네, 이런. 씨. 죽었어요, 죽었어요. 병정 올라올 거예요. 일로, 일로. 저 내려가실래요? 밑에. 뒤에. 내려가요. 제가 얘 잡아. 어, 어디가? 어디가? 어? 어, 뭐, 저 꼈는데? 또 있어요?